Minion
포직스가 승률 잘 나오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까요?
상남자 대결? 나 안 빼.
First Blood.
어! 근데 그렇게 손해 아닌 거 알죠? 몰라? 모르면 제가 보여줄게요. 나 말로 안 해.
적에게 제압되어 승리.
솔킬 타면 뭐합니까? 이 게임 제가 이겼어요. 이연판은 운전하는 top laner로 가겠습니다. 야, 또 마이인 것 같은데 레넥 밴한 거 보니까? 마이 맞죠?
난 틀리지 않았다. 이번만큼은 진짜다.
인정, 인정. 틀리지 않았어. 배팅? 그래! 오케이!
선생님 피는요?
이거 아니 근데 잠깐만, 승패를 라인전으로 따져야 돼? 게임으로 따지는 게 낫겠지 그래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왜냐면 라인전 그거는 좀 심사위원이라는 게 또 필요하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laughs> 야, 이거 리플레이 아니냐? 야, 너 그러면 여기 또 들어와야 돼?
자격시치들이 번개탄을 좌지우지하는데 이걸 배팅하네 키읔.
<laughs> 그럼 들어와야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아니 저거 마이 칼이 은근 길어 해보니까.
퍼스트 블러드.
이거 선택을 해야 되는데 집 갈 거냐 아니면.
저게 진짜 우주류 검술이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이 진짜 업계 탑급.
됐다. 오케이. 진짜 제일 위험한 순간 넘겨버림. 아니 뭐 나보고 이거 막으라고?
시작이다.
진짜 뭐 도구야? 이거 이렇게 몰아줘야 된다고? 그 양 모는 개 마냥?
내가 상대하지.
뭐야 왜 안 돼?
아님 그렇게까지 해준다고 해주지 답을 오지 않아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집 개는 안 물어요 진짜.
전멸아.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다음부터 템마이 카운터로 템르에서 bottom 슈팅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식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지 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근데 진지하게 저거 상대팀 특징이나 레넥이 나옴.
반 갈라줄게.
싸, 엘라, 싸, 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마이 유전대 제일 힘들어.
이거 다음. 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잉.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안 되나?
흔들리지 마라.
적을 처치.
아씨, 고치. 이런데 카르마 오는데? 누누.
제압되었습니다.
아, 누누 저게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신발씀 잡았나? 근데 이즈 없는데? 근데 상대 시야는 없거든? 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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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야! 어?
학살 중.
아, 전혀 나왔죠? 사이드 절대 안 뚫리죠? 마이 할 거 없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눈치 개빨라. 이걸 그냥 굶킨다고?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어? 벨코즈 물어 죽여야 되는 자리 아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앨리스 내가 무는 거 절대 안 봐줌.
우리 비긴 걸로 하지 않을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헬로 다시 <laughs> 와버리기.
닉네임 뭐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솔킬 따면 뭐합니까? 이 게임 제가 이겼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와, 이색이 존니은 못하는데 팀은 지리네? 응, 니 포인트 날아갔어. 이 게임 내가 이겼어.
억울하다, 내 포인트가.
아오, 앨리스. <laughs> Vamos.
죄리하다.
잠깐만, 잭스? 6 전에 밟아놓는 거 아니면 무조건 진다. 가봅시다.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
top 바루스랑 아주 찰떡인 대사죠.
고독하구나.
고독하구나까지? 아니 바루스는 top챔이 맞아, 대사가. 이게 완전 찰떡이야. 이 안 닿지. 퓨.
화살은
아! 아니 이걸 못 맞춰? 이건 안 썼으면 조조됐다.
운명을 피하는 건 할 뿐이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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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퍼스트 블러드.
꿰뚫어라. 엥? 잭스 닌탑? 아 이런 깜찍한 녀석을 봤나? <laughs> 너 이거 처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잘해줄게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단목 닉 추천한 새끼는 인생 업적 생겼네. 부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꿰뚫어라.
용서받을 길은 없어.
5년 가렌 입장에서 전승팀 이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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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coughs> 미안합니다.
목표만
아 이게 야수의 심장이지, 어?
잭스에게도 꿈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
유학.
탱크 들어간다 이 녀석아.
편집자님, 방금 거 볼륨 50% 정도 낮춰주시길 바랍니다.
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
어우씨, 잠깐만! 어? 인정할게, 방금 거 이 녀석아? 하지만 어쩌나? 내가 이겨버렸네? <laughs> 아니, 이 녀석 데이터만 있어서 헤르메스 갔으면 내가 졌을지도?
에피바로스는 선 스택 터트려서 상대 의지를 꺾는 게 중요.
안돼, 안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은 그러면 그냥 아 죽었구나 하고 그냥 머리 박아버려. 최후의 저항 터진단 말이야. 어? <laughs>
RW 큐플 차징.
평활해야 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탱크를 막을 수가 없다네. 아, 근데 잭스 눈물 난다. 이게 몇 분 만에 온 제대로 된 갱킹인데 너무 늦게 와서 손쓸 방도가 없는 이 상황.
내 말이 맞지? 저 콤보로 넣으면 캔 한방이라니까.
난 공감해.
크크.
슛! 슛! <laughs> 또 하자고?
적은 하나다.
이 녀석 탱크 맛을 알아버렸군.
오늘 잭스 쉔 조연의 역시
슛!
전장의 지배자.
고양이가 범인척하니까 저러.
다음! 상남자 특 그냥 밈.
포탑을
상남자 특 집 안감.
재능을 피하는 건 점점이 하는 짓이지.
잠깐만, 야, 나 죽었는데?
파괴했습니다.
얘한테 죽을게? 어때? <laughs> 까비. 1초 못 쳤으면 죽였다. 자, 나한테 갱 오면 한 놈은 죽는다? 먼저 들어온 놈 한 놈은 죽는다? 그냥 예절 주입할까? <laughs> 잭스 노플. <laughs>
학살 중입니다.
이건 나도 붙어야겠는데? 탱크 갑니다. 꿰뚫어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무튼 꿰뚫었음.
더블
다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라칸이랑 바루스 있으면 뭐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라칸이 궁 쓸 때? 뭐야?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망가졌나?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아.
슛! 이게 안 맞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슛!
전장의 지배자.
매혹으로 끌어들인다. 띵! 깨져! 아니야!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헤카림 우리 호흡 좋았다. 탱크가 두 대였네. <laughs> 안 받으면 바로 쌈. 좋았다. 근데 받는다고 안 한다는 말은 안 했음.
점수고 뭐고 파카.
아이고, 니코 앞에 리신.
저기 가서 달리기 선수랑
아, 뭐하지? 바루스 별로 하기 싫은데.
멋있는 이유랑.
야, 우리 조합 개세다. 니네 이거 어떻게 막을래? 뭐야? Top! 아이번? 아이번 특! 하는 사람마다 룬이 전부 다름. 콩콩이, 수호자, 어둠의 수확, 뭐 유성. 근데 아이번이라고 절대 무시하지 마. 살짝 제이스가 K를 너무 물러봤다가 솔킬 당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느낌이에요.
환영합니다.
근데 이 사람 타바 이번 만나면 설킬 따인 거밖에 기억 안 남.
그건 너가 억까라 그래. 뭐야, 아이번이 두 명이야. 근데 이게 진짜지롱. 1레벨 무조건 쉴드겠지. 깨버리면 그만이야.
아이번 1렙 90평타가 집은 1렙 Q보다 센 걸 아시나요?
엥? 부시에서 때리면 추딜이 있어? 아니 진짜 부시로 들어가는데? 아니 롤 그래요 10년 했어요. 근데 몰라요. 오케이 암. 어? 아프제. 잠깐만 리신.
퍼스트 블러드.
아씨. 아이번 꺼내. 꺼내. 어? 기분 너무 나쁜데 이거 터진 거?
배우니까요.
와씨, 봄이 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double kill.
야, 이거 진다고 우리?
적 triple kill.
야, 이걸 왜 져? 아, 4대3이라. 아, 니코 분신까지 5대3.
님들 근데 데이지랑 티버랑 맞짱 뜨면 누가 이김?
힘이 넘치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씨, 이거 또 나왔음?
제압되었습니다.
어? 풀 써야 돼! 야, 이게 왜 맞아!
당했습니다.
인간 딸이가 자연이 아버지를 어태 이김.
근데 타바 이번 만나면 솔킬 따인 거밖에 기억 안 남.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아이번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 이 녀석아. 비겁하게, 어?
되었습니다.
2대1을 하고 있어. 아니, 씨?
초록색 옷이 데이지죠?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 이거 죽이면 어쩔 건데, 어? 너 파악 완료했어. 너 이거 죽이면 어쩔 거야, 내가. 잠깐만, 다른 데이지가 오고 있어. 아니, 근데 카직스 top 진짜 코빼기도 안 보이네? 독하다, 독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 야, 데이지 죽이면 다른 데이지 무조건 나오는 거 이거 버그 아님? 이거 데이지 핵이잖아요. 야, 있나 본데, 리신? 와, 진짜 어이없어, 진짜.
걔 조냐 있는데?
승진하.
안 되지, 이 자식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텀에도 데이지 한 마리 있던데 보에 키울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뭐야? 뭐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이번이 나보다 레벨 높음. 쪽팔린 줄 안다고? 오히려 좋은데 나는? 아, 이거 레벨 높아서 뭐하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야, 이거 다른 거잖아 임마!
라스리안 온디.
아, 까비. 아니, 어쩐지 너무 저항이 없더라.
평화가 함께하시.
나도 가는 중.
제압되었습니다.
슛! 어이쿠, 미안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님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괜히 탔는데 이러면? 근데 리신이 여기 있다는 건 드래곤 늦어져서 오히려 좋은데? 뭐야, 이걸 먹어?
우리 팀은 되지도 않았으면서 미치냐고.
적을
가버렸?
처치했습니다.
아씨.
사 엘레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
적을 처치했습니다.
밀기콜, 밀기콜. 그렇지! 물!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자, 상대 <laughs> 피아가 움직여. 상대 아이번 있을 때 이거 꼭 가야죠. 독사의 송곳니. 죽을 준비하자.
적을
슛! 따끔하지? 누가 타보래 이 녀석아.
엠라
내 제이슨은 무너지지 않아.
처치했습니다.
사 엘레사.
안 되지 이 녀석. 아, 나 산다. 말리지 마소.
평화가 함께.
공명의 함정이었다니. 그만 찍어라. 원숭이도 나무에 떨어지는 법이야. <laughs> 오케이, 멘트 좋다. 써먹을게.
일로와. 일로와! 아이고, 일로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데이지 죽여버리기. 화났어. 땅, 땅.
적에게 당했습니다.
땅. <laughs> 자주 떨어지네. <laughs> 아, 이거 나무에 누가 참기름 발라놨어, 이씨. 어? 잠깐만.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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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응, 데이지 죽여버릴 거야. 잠깐만, 앞에로 오겠다. 바론 먹고 있지.
에이야, 어머 친구 보고 싶어. 트리플 참기름 아.
척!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어.
전장의 지배자.
명승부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거 왜 여기다 써? 그거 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개쎄다. 야, 이게 요우무인가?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자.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잠깐만, 쉽지 않음. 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염포 다 피해버리기?
사 엘사 티리.
가버렸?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이팅 잘한다. <laughs>
흔들리지 마라.
너 서포터야. 장난해 진짜? 데이지 일로와.
사 엘사 티리.
어?
집중하세요.
다음.
라스리안 온디.
슛?
사엘라 키리.
적을 처치.
일로 와.
포탑을
<laughs>
더블 킬.
어, 그거?
적을 처치.
사 엘사 키리.
들어가자. 어, 야, 잠깐만, 이러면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제압되었습니다.
캐리. 누구 주지? 다 잘했는데? 그냥 라이즈 줍시다. 캐리. 리신아, 너 그렇게 게임하면 점수 못 올려, 이 녀석아. 요즘 메타에 무슨 top 죽어! 아니, 그 말이 너무 심한가? 내려! 오케이.